4월 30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 파과의 주역분들이 무대로 멋있게 등단을 하고 계십니다. 와, 오늘 지금 VIP 시사회에 올라오신 이 배우분들의 면모가 정말 대단하다라는 느낌이 전해지는데요. 자, 뒤로 한 발짝 살짝 물러나시고 밀착을 우리 이혜영 선배님을 중심으로 해서 최대한 밀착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감독님 조금 더 왼쪽으로 계속 밀착을 해서 자, 왼쪽부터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바라보시겠습니다. 4월 30일 개봉을 앞둔 영화 파과팀입니다. 너무 멋있죠? 와, 자, 중앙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와, 뜨거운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이곳 바로 파과의 VIP 시사회 포토월 현장입니다. 아, 중앙에 우리 기자님들과 눈맞춤 계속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으로 살짝 몸을 틀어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과 관객분들에게도 파과의 카리스마가 퍼져가고 있는 이곳이 바로 CGV 용산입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요, 관객들의 마음을 한번 저격해보면 어떨까 하는데요. 왼쪽을 바라보시고 다 함께 저격 포즈를 한번 이어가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정말 많은 관객분들이 오셨거든요. 각 캐릭터에 맞게끔 저격 포즈, 특히 연우진 씨는 선생님이지만 여기서 한번, 네, 수의사지만 그래도 저격으로. 자, 왼쪽부터 관객들의 마음을 저격하겠습니다. 왼쪽. 자, 하나, 둘, 셋. 관객들의 마음을 저격합니다. 파과입니다. 왼쪽에서 지금 기자님들, 팬분들 사진 정말 많이 플래시가 터트려지고 있죠. 자, 중앙 바라보시면서 개별 저격 들어갑니다. 관객들의 마음을 조준해서 하나, 둘, 셋, 저격. 너무 멋있는데요? 아, 지금 이혜영 선배님 주축으로 저격 포즈가 위에 총도 있고 장총도 있고 단총도 있고 좋습니다. 자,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관객들을 향해 저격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과로 관객의 마음을 저격합니다. 와우, 빵야 빵야. 아, 신시아 씨는 거의 지금 계속 단총을 쏘고 계신데, 아, 지금 바주카포를 쏘시는 김무열 씨가 계시고요. 아, 너무 좋은데요. 자, 이번에는 포토 피켓을 들고 마지막 포토 타임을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저희 포토 피켓인데요. 네, 역시 파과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화제작이면 틀림없습니다. 자, 다 함께 조금 더 밀착을 부탁드릴까요? 자, 밀착해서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왼쪽으로 바라봐 주시죠. 네, 포토 피켓을 들고 우리는 파과입니다. 4월 30일 극장에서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 영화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중앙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뭐 하트도 좋습니다. 하트 좋고요. 네, 저격 좋고요. 꽃받침 좋고요. 다 좋습니다. 네, 여러 가지 포즈를 너무 많이 보여주셔서 너무 좋은데요. 자, 오른쪽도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과 관객분들께 포토 피켓을 들고 파과 포토타임 가져보고 있습니다. 아, 이곳이 바로 4월 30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 화제작 파과의 현장인데요. 제가 지금부터 한 분 한 분 만나 뵙고 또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영화가 드디어 극장 개봉을 앞두고 있거든요. 팬들분들에게 감사의 말씀과 함께 개봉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뭐 반갑게 맞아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이 배우들 면면이 운명적으로 만났는데 너무나 열심히 재밌는 영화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배우들 감상하는 재미가 쏠쏠할 거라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배우의 연기력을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최무성 씨.
예, 장비역의 최무성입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김강우 씨.
네, 손 실장 역의 김강우입니다. 저도 아직 영화를 보지 못했는데요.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강우 씨. 이어서 연우진 씨.
네, 저는 영화를 방금 봤는데요. 너무 이제 극장에서 꼭 봐야 할 영화입니다. 네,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방금 또 뜨끈뜨끈하게 보셨군요. 이혜영 배우님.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혼신의 힘을 다해서 찍었으니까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멋있으십니다. 우리 이혜영 배우님. 고맙습니다. 김성철 씨.
네, 저희 다음 주에 이제 개봉하는데 많은 관심 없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은 정말 부드러운 미소로 하시지만 여기에서 굉장히 미스터리한 킬러 아니겠습니까? 김성철 씨.
맞습니다. 영화 안에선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근데 선배님은 어떠신가요? 이혜영 배우 선배님. 오늘 굉장히 남다르시지 않으신가요?
선생님 언제나 gorgeous하시고 엘레강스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똑같습니다.
네. 네. 이 두 분의 대결을 여러분 웰메이드 액션 드라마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신시아 씨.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신시아 씨는 또 극장가의 봄을 가지고 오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옥자연 씨.
네, 저희 영화 신선하고 특별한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무열 씨.
예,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뉴욕의 김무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손톱의 스승이시죠? 그럼 우리 신시아 씨가 다 함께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겠어요? 네. 네. 네, 4월 30일. 네, 감사합니다. 자, 차례대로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극장에서 이분들을 만나뵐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바로 다음 주입니다. 아, 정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이 영화를